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야기는 위믹스가 왜 못 오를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위믹스가 오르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개전된 지 11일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 전쟁이 장기화될 것 같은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 좀 더 격화될 것 같은 모양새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자산에 자금이 흘러 들어오지 못하고 있고 안전자산 쪽으로 자금이 많이 흘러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 자체가 흘러 들어오지 못한 상황에서 호재를 내게 된다 하더라도 그 호재가 가격 반등에 큰 영향을 불러일으키지는 또 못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위믹스 입장에서도 지지부진하고 답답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대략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는 자포리자의 원전에서 방사능이 누출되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었죠. 그 소식 이후로 굉장히 증시가 요동쳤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아시아 증시가 먼저 개장을 했죠. 자, 그리고 개장 이후로 코스피, 코스닥, 상해종합지수, 니케이 등등 대부분의 아시아 증시가 폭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 우크라이나 핵위기 때문에 나스닥이 하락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나스닥뿐만 아니라 S&P 500, 다우까지 굉장히 하락을 많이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유럽 증시도 5% 가까운 급락을 보였다라고 하고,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는 장 막판에 그래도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와서 반등을 좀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표적인 위험 자산인 비트코인, 각종 코인들도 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한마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굉장히 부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위험자산인 신흥국의 증시들, 그리고 신흥국의 증시뿐만 아니라 성장주, 그리고 코인까지 굉장히 상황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 위믹스 상황이 좋을 수가 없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지정학적 문제가 조속히 해결되지 않는 이상 반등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문제는 뭡니까? 원자재 값이 너무나도 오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WTI가 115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기사가 어제 나왔거든요. 자, 근데 지금 WTI의 가격이 얼마냐? 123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원유값이 폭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원유값이 왜 올랐을까요? 자, 어제 토니 블링컨 미 국무부 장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러시아 원유 수출에 제재를 가하는 방안을 유럽 동맹과 논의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원유가 수출에 제재를 당하게 된다라면은 당연히 이 원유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원유 생산량의 11%를 차지하는 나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기름이 많이 나오는 나라가 러시아인데, 이 러시아의 기름을 앞으로 수출 제재하게 된다라면은 WTI 원유의 가격은 또 올라갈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원유값이 오르게 된다라면은 당연히 인플레이션 압박이 더욱더 거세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상황이 곤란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밀 수출을 굉장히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자, 지금 전 세계 밀 생산량의 3분의 1이 흑해 지역에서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 흑해 지역, 즉 우크라이나가 위치하고 있는 이 지역이 지금 전쟁터가 되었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밀의 수확량 감소와 공급망 단절로 인한 전 세계 밀 시장의 가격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농사가 잘 되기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의 흙은 흑토라고 합니다. 아주 까만 흙인데 이 흙 같은 경우에는 농사를 지으면 그렇게 잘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자체가 원래 곡물이 많이 나오는 나라고, 이 곡물을 받아서 사 먹는 나라들이 많은데 우크라이나 수출에 문제가 생기게 되니까는 이 밀 가격도 굉장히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전 세계의 변동성은 더욱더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당연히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보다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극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안전자산 선호 심리 때문에 뭐 위믹스던 비트코인이건 각종 뭐 주식이건 성장주건 그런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가 가려면은 이러한 지정학적 문제도 좀 조속히 해결이 되어야 무언가 가닥이 잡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큰 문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3월 17일 날 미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 파월 의장이 아마도 3월 2일에 한 발언을 보게 되면은 25bp 정도 금리 인상을 할 것 같거든요. 미 연준 입장에서도 지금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로 인해서 금리 인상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어찌됐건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내무장관의 발언에 의하면은 러시아 점령군이 현재 키이우 근처에서 충분한 병력을 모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며칠 안에 수도를 탈취하려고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전쟁연구소에서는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러시아군은 지난 24시간 동안 키이우, 하르키우, 미콜라예프 주변에서 재편성하고 공세를 재개하기 위한 준비를 했다.
우크라이나 참모부는 하르키프 서쪽에 러시아군이 집중적으로 존재하고 있다고 보도했으며 이 문서가 발행되는 시점에서 그러한 공세가 시작되지는 않았지만은 드니프로 강을 향해서 남서쪽으로 광범위한 공세를 시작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 러시아의 전면적인 공세가 조만간에 시작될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황이 굉장히 시시각각 빠르게 달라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겠고, 이러한 전황이 바뀔 때마다 이 시장에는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변동성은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감히 예측을 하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푸틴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예측할 수 없겠지만은 지금 이 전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봐서는 러시아도 굉장히 많은 것을 걸고 지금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성과를 이루기 전까지는 전쟁이 끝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가 개전 이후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잃었는가 대략 설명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루블화가 폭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루블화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한 1달러면은 70루블, 80루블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치가 지금 폭락을 해서 현재 1달러로 러시아 루블을 106루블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루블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주가가 박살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대표 기업들의 주가가 99% 폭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주가 폭락한 러시아 기업들의 하락률을 보았을 때 90% 이상 굉장히 큰 하락폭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국 주식도 지금 난리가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러시아를 두고 서방 국가들, 그리고 유럽 국가들, 그리고 서방 유럽뿐만 아니라 다양한 전 세계적인 제재가 지금 러시아 쪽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부호들의 자산이 100조 원 정도 증발을 했다라고 합니다. 경제제재, 루블화 폭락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자신들의 자산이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러시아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잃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아마도 푸틴이 더 무리한 무리수를 던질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지 않나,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의 장 같은 경우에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러한 변동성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감히 우리가 매크로적인 것들을 보면서 가격이 어떻게 될 거다 예측하기는 좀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홀더들 입장에서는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체적으로 이 매매를 할 때 무언가 감정적으로 매매하면은 손실이 더 커지기 마련이죠. 그게 매수가 됐건 매도가 됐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냥 이 변동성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위믹스, 위메이드만 힘든 것도 아니고 각국 주요 증시가 다 힘듭니다. 대부분의 코인이 다 힘듭니다. 그냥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볼 부분은 기업의 방향성을 보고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매크로적인 것들은 감히 예측이 불가능하니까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다 다르기 때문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이럴 때일수록 차트를 보는 주기를 좀 늘리는 거, 좀 차트를 좀 띄엄띄엄 보는 걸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